여기도 있네요. 자작나무 말굽버섯. 안 땁니다. 계속 갑니다. 여기 오리나무도 많네요. 오리나무 한번 상황 한번 따볼까요, 오늘? 으이차. 저 보이시죠? 자작나무 말굽버섯. 안 땁니다. 갑니다. 자, 이 나무는 저겁니다. 들쭉. 들쭉 아시죠? 북한에서 많이 있죠. 그걸로 이거 열매 따가지고 술 담그잖아요. 아주 북한의 명술이죠. 이게 들쭉 나옵니다. 여기 들쭉 군락지 있네요. 들쭉. 오케이. 자, 하나 배웠죠? 한국에 없죠? <laughs> 자, 갑니다. 와, 보세요. 여기도 있네요. 이게 전부 다 들쭉이네요. 아, 여기 또 가을에 오면 들쭉 많이 따겠습니다. 예, 지금 우리가 너무 늦었고요. 들쭉 따서 한번 술 한번 담가봐야겠어요. 갑니다. 저게 뭐고요? 저 흔들거리는 거. 저거 보세요. 저거 소나무 겨우살이 송라입니다. 자, 발견. 자, 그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여기도 있죠? 여기도 있죠? 그리고, 어디냐? 여기도 또 뒤에 흔들거리죠? 이것도 흔들거리고, 요, 그리고, 이거 어디냐? 어디서? 저기, 저기. 요거. 요거 송라입니다. 요걸 뺏었습니다. <laughs> 나무가 작거든요. 보세요. 나무는 큰데요. 높진 않아요. 근데 딱 밑에만 딱 있어요. 위는 없고. 위에만 있으면 올라가는데 못 따겠습니다. 버리겠습니다. 저 보세요. 자작나무 말굽버섯. 엄청나게 큽니다. 상태가 좋습니다. 이 밑에도 많습니다. 아, 이게 저 밑에 저 죽은 거에도 못 떨어져 있고. 많습니다. 안 땁니다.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저 보이시죠? 저 오리나무예요. 저 오리나무. 오리나무 말굽버섯. 그죠? 요, 있습니다. 안 땁니다. 오리나무도. 여기도 있네요. 오리나무 말굽버섯. 요, 큽니다. 안 땁니다. 갑니다. 또 계속 갑니다. 송상황 발견. 자, 요놈. 약간 이쁘죠? 근데 여기에 송라 있어, 송라. 저기 저 보시면요. 요, 이거 지금 다 송라입니다. 이거. 요거 움직이죠, 요거. 요거 움직이는 것들. 요거. 다 송라인데요. 그럼 많이 없어요. 조금 있어, 조금. 송라 맞거든요, 이거. 에이. 저거만 따겠습니다. 송상황만 따가겠습니다.
되겠다, 저기.
예, 요거만 따가, 요거만.